지상의 패왕 코끼리. 지구상에서 현존하는 육상동물 중 가장 거대하고 무거운 몸을 자랑하죠. 평균 몸 높이 3m, 평균 몸무게 8톤, 소중한 그곳의 길이는 무려 1.8m. 이 거구의 패왕은 하루에 먹고 마시는 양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하루에 마셔야 하는 물이 189리터, 음식은 100kg으로 약 7만 칼로리 정도는 필수 권장량이라는 거. 그러니까 다이어트하는 친구에게 코끼리도 풀만 먹는데 뚱뚱하다는 말은 이제 금물입니다. 샐러드로 7만 칼로리쯤은 먹어줘야 체급 좀 유지한다 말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문득 이런 궁금증이 듭니다. 이런 거구의 몸을 일으켜서 상대와 몸을 맞대고 격정적으로 움직이는 짝짓기는 과연 괜찮을까?
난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
오늘은 8톤 더하기 8톤, 도합 16톤 코끼리들의 헤비급 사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압도적인 스펙에도 불구하고 라이언킹은 있어도 엘리펀트 킹은 없는 이유, 초식동물은 온순하다는 편견, 혹은 불교와 힌두교에서 전해지는 성스러운 이미지 때문일까요? 실제로 무리 생활을 하며 여유롭게 느릿느릿 걸어다니는 평소의 모습은 그야말로 평화로운 대가족을 떠올리게 하죠. 한편 모계 사회 속에서 다 자란 수컷 코끼리는 무리를 떠나 방대한 지역을 떠돌아야 합니다. 그러나 고독한 수도승 같은 수컷 코끼리에게도 1년에 한 차례 격정의 시기가 찾아오는데 바로 발정기에 해당하는 머스트 시기입니다. 머스트에 들어선 수컷 코끼리는 성격이 무척이나 광포해지는데요. 테스토스테론이 평소에 무려 60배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호르몬의 증가는 짝짓기 욕구를 왕성하게 만들 뿐 아니라 측두 옆의 샘을 부풀게 만듭니다. 이 때문에 관자놀이 부근에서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짙은 액체가 흘러내릴 정도인데요. 이때 부풀어 오른 샘이 눈을 압박하면 코끼리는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되어 더더욱 공격적이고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코끼리들의 사랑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격렬한 사랑과 전쟁이 벌어지는데요. 수컷 코끼리들은 매년마다 격정의 시기를 겪는 반면 암컷 코끼리들은 이런 격정의 시기가 4, 5년에 단 한 번꼴로만 찾아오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수컷 코끼리들에게 놓칠 수 없는 간절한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짝짓기 철에 들어선 암컷 코끼리는 특별한 소리로 수컷 코끼리들을 유혹하며 부르는데요. 이 소리는 주파수가 너무 낮아 사람들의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밀림도 통과하며 수킬로미터까지 전달될 정도로 멀리 퍼지죠. 이를 들은 수컷 코끼리들은 흥분한 모습으로 요란한 콧소리를 내며 달려가게 되고 경쟁자들이 한 곳에 모이면 말 그대로 8톤 맹수들의 피 튀기는 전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예민한 머스트 시기, 가만히 있는 나무도 부수고 다른 동물들을 공격하기도 하는 이 수컷 코끼리들에게 짝짓기를 방해하는 것은 모두 짓밟히고 말죠. 일리로 남아프리카 크루거 국립공원에서 짝짓기를 방해받은 수컷 코끼리가 분노하며 달려들어 사파리 차에 타고 있던 학생들이 서둘러 도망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11인승 사파리차는 결국 순식간에 종이장 구겨지듯 박살이 나버렸는데 사연을 알고 난 사람들은 화낼만 했다. 세상에는 건드려서는 안 될 것이 있다는 반응을 보낸 바 있습니다.
그냥 근처를 지나가던 차도 이렇게 짓밟히는데 암컷을 앞에 두고 경쟁하는 라이벌 수컷 코끼리라면 그 분노는 더욱 극심해집니다. 마침 머스트 시기가 겹쳐 같은 암컷의 부름을 듣고 온 두 마리의 수컷 코끼리, 경계하며 신경전을 벌이다가 이내 서로에게 달려듭니다. 코를 사용해 서로의 공격을 막고 밀어내는데요. 코끼리의 코는 손처럼 섬세한 동작도 가능하지만 사실 어마무시한 근력을 자랑합니다. 코끼리의 코는 15만 개의 근섬유로 이루어진 무려 100kg, 길이 2m의 근육덩어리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1초에 3리터의 물을 흡입할 수 있는 코끼리 코, 물 마시는 흡입력조차 시속 540km라고 합니다. 가볍게 휘두르는 코끼리 코에 연약한 인간이 맞으면 한순간에 목숨이 위험해질 정도입니다. 코끼리는 270kg에 달하는 커다란 잔디깎기 차량으로 웨이트도 가능하거든요. 이런 피 튀기는 경쟁에서 수컷도 부상을 입기가 쉽고 자칫하면 암컷도 말려들어 다치기 때문에 가뜩이나 4년에 한 번 암컷이 짝짓기철을 맞고 한 마리의 새끼를 임신해서 출산하는데 22개월이나 걸리는 코끼리들은 육상 포유류 중에 가장 임신기간이 길고 출산율도 저조한 동물 중 하나입니다. 평생을 모태솔로로 외롭게 살다가 난 암컷 수컷 코끼리들도 많을 정도라고 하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마침내 혈투를 이겨내고 당당히 승리한 이 코끼리는 다행히도 마법사 신세를 면하게 되었습니다. 지능이 높기로 유명한 코끼리답게 두 코끼리가 본격적으로 눈이 맞으면 사랑꾼 못지않은 눈꼴 시린 모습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마치 썸을 타는 청춘 남녀처럼, 데이트를 하는 연인처럼 나 잡아봐라를 연상시키는 뻔한 밀당부터 손 대신 코를 꼭 맞잡고 걷기, 멀쩡한 코 놔두고 음식 떠먹여주기, 서로 등 쓰다듬어주기, 하다하다 이제는 뽀뽀까지. 너네 오늘부터 세금 내라. 분위기가 어느새 무르익으면 본격적인 거사가 시작되는데요. 16톤의 헤비급 사랑, 싸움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진 않을까 하는 걱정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코끼리는 두 발로도 몸을 잘 지탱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다행히도 1m를 넘는 큰 중요 부위를 가진 만큼 섬세한 컨트롤까지 탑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코끼리는 뼈무게만 1.5톤이나 되는 머리를 일일이 움직이기가 힘들기 때문에 코가 별도로 섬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진화하게 되었는데, 마찬가지로 평균 6톤에서 8톤에 달하는 몸을 움직이는 대신 그곳 역시 별도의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준비가 되고 나면 코끼리는 거구의 몸을 움직일 필요도 없이 자동으로 새 생명을 만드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자동화 시스템 덕분인지 놀랍게도 이 과정은 단 20초 만에 끝이 난다고 합니다. 관찰된 바에 의하면 보통 몇 시간 동안 두세 차례의 짝짓기가 벌어지지만 얼마나 오래 두 코끼리가 어울려 지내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곧 임신한 암컷은 무리로 돌아가 출산을 준비하게 되고 수컷은 다시 무리 밖을 떠돌며 다음 격정의 시기가 오기 전까지 여행을 계속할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 똑똑하고 온순하던 코끼리도 사랑에 눈이 뒤집히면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이 된다. 그러니 사랑에 빠진 코끼리를 마주치신다면 조용히 자리를 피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생생지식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